이번 시간에는 싱가포르 CPF withdrawal, 곧 CPF 돈을 어떻게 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만 오십오 세가 되면은 출금이 가능합니다. 다만 뭐 그냥 무작정 다 뺄 수 있는 게 아니고 뺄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제가 이전에 기존 영상들에서 설명드렸던 알에이, 곧 Retirement Account는 만 오십오 세에 생성이 되는데 알에이의 에프알에스 요구 금액, 즉 Full Retirement Sum, 한마디로 알에이에 십팔만 천 불을 쟁여놓고 그 쟁겨놓은 돈에 초과되는 그 금액은 자유롭게 출금이 가능합니다. 어, 다만 부동산 소유 조건에 따라서, 이 소유 조건이 뭐냐면은 가령 예를 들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구십구 년 leasehold짜리 콘도가 있는데 그 콘도가 자신이 구십오 세가 될 때까지도 이제는 남아, 리스기간이 남아있다면은 최소한 어, 집은 걱정 없이 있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어, 부동산 소유 조건에 따라서 비알에스 금액, 곧 Basic Retirement Sum 구만 오백 불만 있어도 그 초과되는 금액은 출금할 수도 있지만 이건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고 일반적인 경우는 에프알에스 곧 십팔만 천 불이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출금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어, 말이 좀 길었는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십오 세 되면서 오에이에 곧 Ordinary Account에 십오만 불, Special Account에 십오만 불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오십오가, 오십오 세가 되면서 자동적으로 알에이가 생성됩니다. Retirement Account가. 그러면은 알에이에 에프알에스 Full Retirement Sum 해당 금액인 십팔만 천 불을 넣고 나머지 금액, 그러니까 십오만 불 더하기 십오만 불 해서 삼십만 불의 나머지 금액인 십일만 구천 불에 대해서는 오에이에 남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알에이로 돈이 들어가는 거는 무조건 에스에이가 일 순위로 먼저 돈이 빠져나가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오에이에서 메꾸는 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십일만 구천 불은 오에이에 남게 됩니다. 이 금액은 에프알에스의 충족 금액을 맞췄기 때문에 자유롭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싱가포르에서 계속 살 생각이 없다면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싱가포르 시민권자나 영주권자가 그 시민권과 영주권을 포기한다면, 그러면 포기한다면 당연히 씨피에프는 뭐 나라에 뺏긴 돈이 아니고 자기 돈이기 때문에 포기하면, 포기하면 바로 씨피에프에 있는 모든 금액은 몽땅 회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이제는 한국 교민들이나 사람들을 만나보면은 어, 씨피에프가 무서워서 영주권 신청도 아예 안 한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두 가지입니다.
아예 영주권에 대해서 모르거나 또는 CPF 제도를 모르거나 또는 영주권 신청을 아예 안 했거나 또는 했는데 탈락하고 그 사실을 숨기고 싶어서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라고 생각을 하고 CPF 때문에 영주권 신청 안 한다는 말은 이래서 다 거짓말입니다. 어차피 영주권을 포기하고 만약에 한국이나 다른 나라로 이주를 한다면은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돈이고, 또한 나라에서 지급 보증한 이자를 연복리로 주고, 또한 CPF를 납부하면서 고용주, 곧 회사에서도 적지 않은 금액을 매달 매칭을 해서 주는데 이 세 가지 benefit을 모두 다 포기하고 CPF 때문에 영주권 신청 안 한다라는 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CPF를 오십오 세가 돼서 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인출하면 과연 좋을까? 한번 봤습니다. 여기 나온 테이블은 현재 정부가 지급 보증하는 이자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테이블은 현재 이천이십 년 현재 정부에서 지급 보증하는 연복리 이자입니다. 처음 삼만 불까지는 육 퍼센트나 지급을 하고 그 다음 삼만 불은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육만 불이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모두 사 퍼센트. 한마디로 사 퍼센트라 할지라도 이 이자는 정말 어마무시하고, 요거는 싱가포르의 예금, 곧 fixed deposit 일 퍼센트 정도 남짓, 남짓이기 때문에 이거에 다섯 배에 육박하고, 한국의 제일금융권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저축은행 같은 제이금융권 이자보다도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그러므로 CPF는 웬만하면은 인출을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CPF를 가급적으로 인출 안 하고 냅둬야 하는 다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CPF는 개인 파산인 경우, 곧 personal individual bankruptcy인 경우에도 모든 채권자로부터 보호됩니다. 한마디로 모든 creditor로부터 어, 추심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떠한 경우에도 이 돈은 보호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risk free good return입니다. 싱가포르 정부가 지급 보증을 하기 때문에 싱가포르 정부는 전 세계에서도 가장 크레딧이 높은 정부이기도 하고, 정부의 지급 보증은 한마디로 리스크가 free입니다. 그리고 return은 좋고, 예, 이런 투자 상품은 또 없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정부는 어떻게든 국민들이 이득을 보게끔 설계를 할 것입니다. 어차피 어, 급전이 필요하면 나중에 아무 때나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또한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오십오 세에 돈을 빼야만 한다는 형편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십오 세까지는 회사에서 월급이 따박따박 나오고, 어, 육십오 세부터는 CPF Life, CPF Life 편에서 설명드렸듯이 오십오 세 때 에프알에스나 비알에스나 이알에스를 CPF Life로 전환을 하면은 육십오 세 때부터 매월 정부에서 돈을 지급합니다.
그러면은 오십오 세까지는 income이 있고 육십오 세 이상부터는 CPF Life 때문에 걱정이 없는데 그 중간에 공백 기간, 그러니까 오십오 세에 퇴직을 한다면은 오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는 소득이 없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점이 문제인데 이런 점 때문에 오십오 세 때 씨피에프에 있는 금액을 인출하고 싶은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때 오십오 세가 되자마자 씨피에프를 인출을 한다면은 복리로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돈을 너무 아깝게 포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적어도 제 생각에는 사십 세 때부터는 백업으로라도 개인 연금 상품을 들어서 이것저것 저축보험 상품들 종이 많기 때문에 이런저런 개인 연금 상품들을 들어서 백업을 해놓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씨피에프에 대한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